어, 오늘은 요나서에서 말씀을 나누고 있고 오늘은 요나서 사 장으로 마지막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요나서는 다른 선지서와 달리 좀 독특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제 말씀 나누었듯이 너무 성의 없게 말씀을 전했던 요나가 있고, 그 말씀을 전하기 싫어 도망치는 선지자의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또 너무 성의 없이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과 반대로 너무 간절하게 회개하는 니느웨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 봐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어제 말씀처럼, 요나서 삼 장 말씀처럼 그냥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었고 그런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때문에 회개하는, 거기서 이렇게 끝나면 해피엔딩이 되는데 굳이 오늘 요나서는 요나서 사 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나서 사 장에는 다시 한번 요나에게 집중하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어, 좀 어떻게 보면 구차해 보일 정도로 하나님이 요나에 대해서 설득하시는 것 같은 부분이 나와요. 그렇지 않으셔도 되는 것 같은데 굳이 다시 요나를 주목하여 보시고 요나를 또 설득하시기 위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매. 이 말씀을 보는데 다시 보는데 참 대단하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성질 부립니다. 하나님께 화를 내는데 그냥 성질 부리고 싫어하는 게 아니라 매우 싫어하며 성을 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가 왜 화를 내는지를 안다면 어느 정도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니느웨, 니느웨는, 아까 앗수르는, 아시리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 사람들뿐만 아니라 주변 국가들을 억압하고 학대했던 민족입니다. 아주 유명하죠. 아주 그렇게 학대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하게 세금도 가장 많이 거두었던 제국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 그 니느웨를, 그 앗수르를, 그 아시리아를 심판에서 벗어나게, 그 재앙에서 벗어나게 하고자 했더니 그것이 싫은 것입니다. 우리나라로 친다면 일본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것과 비슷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하죠. 그보다 더하죠. 그래서 마치 당했던 독립투사로 있었던 그 가정에서 태어난 자녀에게 근데 선교사님이 된 거예요. 어, 목회자가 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부르시는 겁니다. 일본에 가서 선교를 하라고. 근데 그것이 못마땅한 거예요. 다른 나라라면 제가 가겠습니다. 다른 나라라면, 다른 민족이라면 제가 생명이 아니라 더한 것도 바쳐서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곳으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오늘 이 절부터 말씀, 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니느웨는 가지 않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차피 이러실 거였잖아요. 어차피 구원하실 거였잖아요. 심판받아 마땅한 니느웨 사람들인데, 앗수르 사람들인데 이렇게 용서하실 거였잖아요.
맨날 왜 우리만 힘들고 우리를 힘들게 한 왜 그 사람들은 또 용서해야 합니까? 잘못은 저 사람들이 했는데 왜 맨날 우리 보고만 용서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이 화를 낼 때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이해가 가지 않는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어떤 한 사람이 자신의 감정을 추스르지 못할 정도로 이렇게 흥분해 있다면 그 사람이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언가 침범당했기 때문입니다. 늘 조용하게 말도 없이 지내는 선비와 같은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아, 법 없이도 살겠다, 그런 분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갑자기 흥분하거나 화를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분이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무언가가 그 아픔이 건드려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나 소중한 것이 있습니다. 아끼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사랑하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그 부분이 연약한 것입니다. 그 부분이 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 가족이라는 이름이 그렇게 우리를 또한 사랑하게 하고 또한 우리를 약하게 하는 것일 겁니다. 오늘 요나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유대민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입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을 학대했던 앗수르는 징벌받아 마땅하다고 여기고 있는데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 하는데 하나님 그냥 용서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구원해 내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하기 싫은 것이 아니라 죽어도 하기 싫은 겁니다. 오늘 요나는 정말 죽어도 하기 싫은 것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하필 나에게 이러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저한테 이렇게 잔인하실 수 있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사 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하시니라. 근데 그 다음에 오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나가버립니다. <laughs> 하나님이 어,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라고 질문하시니까 그냥 나가버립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얘기 좀 하자, 어, 네가 이렇게 화내는 것이 옳아? 어, 아빠랑 엄마랑 좀 얘기 좀 해보자. 그냥 집을 나가버리는 것입니다. 그 요나는 나가서 무엇을 하느냐? 니느웨 성읍 동쪽에 초막을 짓고 거기에 앉아서 니느웨 성읍을 보기 위해서 자리를 잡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를 보면, 공관복음을 보면 어, 두 종류의 사람, 두 부류의 사람들이 사람들을 주목하여 보는 부분이 나옵니다. 먼저 예수님이 주목하여 보십니다. 예수님은 성전 안에 뜰에 들어가셔서 어, 헌금함 앞에서 사람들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하십니다. 근데 예수님이 보았던 한 여인이 있어요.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가지고 자신의 있는 전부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한 여인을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길을 가시다가 멈추어 서서 뽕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셨습니다. 예수님 무엇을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떻게 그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예수님 멈추어 서셔서 주목하여 보십니다. 그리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주목하여 봅니다. 그 사람들은 어떻게 꺼리가 없을까? 저 사람들 어떻게 죽일까 궁리하며 모의하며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입니다. 또 오늘 요나는 오히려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과 같이 니느웨 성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사십 일 지나면 심판한다고 하셨지만, 그 심판을 돌이키신다고 했지만 저 니느웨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다시 죄를 지을 거야. 멸망할 수밖에 없을 거야. 그래, 어디 사십 일 아니면 내가 백 일을 더 지켜보자. 또는 백 일 아니면 내가 천 일 동안 내가 지켜보더라도 내가 너희들 심판당하는 걸 보고 말겠어 라는 심령으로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때 하나님은 박넝쿨을 준비하십니다. 또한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십니다. 근데 이 뜨거운 동풍과 박넝쿨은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을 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요나에게, 그래, 네가 말을 같이 대화하지 않고 나갔지, 집을 나갔지, 나와의 대화를 거절하고 나갔지, 그래도 다시 한번 말을 거시는 하나님의 말을 거심인 것입니다. 다시 요나는 죽여달라고 간청합니다. 입을 연 요나에게 하나님은 다시 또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이때 또한 요나는 대답합니다. 저희가 구 절 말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말미암아 성내는 것이 어찌 옳으냐 하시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옳으니이다. 제가 성내다가 죽을지라도 이것이 옳습니다라고 주장하고 어, <laughs> 네, 그 따지는 것입니다. 어, 예, 보면은 이렇게 몇 번에 반복해서 나오는 말이 있어요. 사 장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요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만 하면 차라리 제가 죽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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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시는 혹시 주변에 아는 분들이 <laughs> 계신가요? 뭐만 걸핏하면 내가 죽어도 뭐 이렇게 내가 이를 가겠다, 성을 가겠다, 예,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죠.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보는데 저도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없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제가 많이 그랬습니다. 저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죽음을 많이 묵상하고, 또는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죽을 수 있을까를 묵상하고, 또한 나중에 사역을 어렸을 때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마다 좀 힘들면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기도를 했었습니다.
아니, 요나와 같은 심정은 좀 아니긴 좀 다르긴 하지만 죽여달라고 외치는 사람들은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건 성격인 것 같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늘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요나에게 말씀하십니다. 저 십 절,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시는 겁니다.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할 수 있겠니? 네가 박넝쿨 하나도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처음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것 같이 육 절 말씀을 보며 박넝쿨을 향해서 요나가 이렇게 크게 기뻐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크게 기뻐하였다. 마치, 마치 하나님의 창조하신 사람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 같은 거예요. 칠 절 말씀에 하나님의 벌레를 예비하사 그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어, 물론 하나님이 예비하신 거지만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고 싶으신 거죠. 마치 벌레가 그 박넝쿨을 갉아먹는 것과 같이 죄가, 그 악이 우리 하나님이 창조하신 심히 기뻐했던 인간들을 갉아먹는 것과 같은 그 상황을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할 수 있겠니? 너도 이 박넝쿨을 아끼는데 내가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내 마음 좀 알아주라. 내 마음 좀 알아줄 수 없겠니? 내가 이 사람들을 어떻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내 마음을 네가 좀 알아주면 안 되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요나서는 니느웨에 초점이 있기보다 요나라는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요나를 향해서 하나님이 설득하시고 또 설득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구차하게 매달리셨을까요? 그것은 요나 한 사람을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요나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손을 또 내미시고 또 함께 얘기하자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근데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면 우리가 회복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다른 치유가 어떤 회복의 역사가 막 일어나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쑥 들어오면 그 순간 우리의 과거가 정리가 되고 우리의 아픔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우리의 미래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의 마음이 쑥 들어오면 그 하나로 우리의 인생 전부가 정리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 아까 나누었듯이 저는 열심히 예수님 믿고 어떤 열심히 찬양사역하면서도 뭐 삼 박 사 일 어디 들어가서 밤을 새며 열심히 집회를 인도하고 나서 집으로 들어오면 골방에 탁 들어가서 엎어져서 기도했으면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어, 그냥 왜 그랬는지 지금은 이해가 잘 가지 않는데 그때는 그렇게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죽여주십시오, 빨리 데려가 주십시오라고 기도했어요. 물론 이유는 그 죄 가운데 있는 제 자신이 견딜 수가 없어서 그랬습니다. 근데 십칠 년 전쯤인가 그때도 찬양 집회를 잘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이었어요. 또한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도 예배를 잘 드리고 가는데도 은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제가 또 이렇게 질문하고 있더라고요. 하나님, 왜 저 같은 거를 사용하세요? 라고 질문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어떤 대답을 요구하며 하나님께 물어본 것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냥 하나님이 갑자기 저에게 이렇게 쑥 말씀하시는 거예요. 민섭아, 내가 이 세상에서 할 수 없는 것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너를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란다. 내가 너를 사랑하는 이유가 있었다면 네가 잘해서 너를, 그러니까 너에게 그 사랑의 이유가 있다면 네가 잘할 땐 내가 널 사랑하고 네가 잘못하면 널 미워하겠지? 근데 그 사랑의 이유가 나에게 있기 때문에 나에게 있기 때문에 네가 잘하든지 잘못하든지 이 사랑이 변하지 않는 거란다. 내가 너를 창조한 이유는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너랑 사랑하기 위해서 너를 만들었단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하철 안에서 꺼이꺼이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왜 우나 이렇게 쳐다보아서 이렇게 중간에 나중에 지하철 그 열차 이동하는 칸에 들어가서 문을 붙잡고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그때 그렇게 기도하는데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제 안에 쑥 부어지니까 그 다음부터는 죽여달라는 기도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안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됐어요. 어느 순간. 하나님은 요나가 니느웨를 용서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원하셨습니다. 그래야 요나가 회복될 수 있기 때문에 요나가 잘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요나에게 용서를 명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에게 질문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찌 사랑하지 않을 수 있겠니? 어, 어떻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네가 이제 내 마음을 좀 알아주면 안 되겠니? 라는 질문으로, 물음으로 요나서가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완전할 수 있었던 성경 말씀이 삼 장으로 끝나도 해피엔딩으로 잘 결말될 수 있는 이 성경 말씀이 사 장이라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이게 나중에 첨부된 건가 막 얘기도 할 정도로 전혀 이렇게 완결되지 않는, 오히려 질문하며 끝나게 되는 요나서 사 장이 있는 것입니다. 근데 불완전한 것 같은 이 결말이 우리에게 여운을 남겨주는 것은 왜일까요? 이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는 것 같은 이 이유는 왜일까요? 하나님 계속해서 내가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어찌 아끼지 않을 수 있겠니? 이 질문이 계속해서 맴도는 것 같습니다.
그 오히려 이 성경 말씀이 이렇게 마무리되지만 또한 이것이 성경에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성경에 있는 내용은 아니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민섭 목사가 이렇게 뭐가 있다더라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성경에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현재 니느웨인 이라크에 가면 요나의 무덤 자리가 있습니다. 삼 년 전 공습 때문에, 이스라엘이 했던 공습 때문에 그 요나의 무덤이 이렇게 공습당해서 무너졌지요. 실제로 다, 지금 다시 그것을 뭐 다시 재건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근데 그것이 실제로 요나의 무덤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시사해 주는 바가 있죠. 이러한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질문으로 끝이 나는 요나서 사 장 이후에 요나가 실제로 니느웨에 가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살았다면, 때로는 삶보다 죽음이 우리 가운데 더 큰 많은 것들을 전달해 주게 되는데, 다른 순종 잘하는 선지자였다면 그랬겠죠. 하나님 말씀하시자마자 예! 하고 가서 니느웨에서 말씀 전했겠죠. 그냥 하루만 전하고 말았던 건 아니고 삼 일 내내 사흘 동안 다닐 곳이라면 사흘 동안이 아니라 정말 구석구석 다니며 회개하라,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지 모르겠다, 너는 돌이켜야 된다 라고 얘기했을지 모르겠죠. 사십 일이 카운트되는 그 모든 순간들마다 계속해서 애쓰며 부르짖었을지 모르겠죠. 그러나 그것이 끝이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요나였기 때문에, 걸핏하면 죽겠다고 부르짖었던 요나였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니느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며 살 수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신 각자의 성품과 성향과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보며 나는 왜 이 모양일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어요. 또는 다른 사람을 보면서, 특히 남편을 보면서 왜 우리 남편이 이럴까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성격도, 우리의 성향도, 우리의 성질머리라고 <laughs> 하는 부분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겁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정말 생명 다해 예수를 핍박하였던 바울은 생명 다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창조해 주셨던 우리의 성향과 성품과 성향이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에겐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배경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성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어, 받아들이고 추진하는 그런 일의 처리 방법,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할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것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아름답게 하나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핍박하였던 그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예수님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사도 바울이 변화되어 예수님을 증거하며 생명 변화하며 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면 우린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시간 한 가지를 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그렇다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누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고 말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부어지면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부르짖고 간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 저를 죽여주십시오, 차라리 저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기도했던 그 요나도 변화시켜 하나님 사용하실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가지만을 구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부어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정말 사랑함으로 소중히 여겨서 우리의 연약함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소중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하는 그분에게, 정말 소중한 그 사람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부어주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말한다고 해도 사람 변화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먼저 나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또한 우리 사랑하는 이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부어주십시오. 이 시간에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의 마음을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십시오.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 저는 이 모양입니다, 저는 안 되겠습니다 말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말씀하시면 예 그렇습니다, 주님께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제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사람 살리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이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붙들고 나갈 수 있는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장을 붙들고 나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다른 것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과 시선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의 뭐 심장이 하나님 뛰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 가운데 우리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것들 가운데 우리의 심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며 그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 다른 사람이 살아나는 것들 가운데 우리의 모든 마음과 심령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잘못된 것들 가운데 마음과 시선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잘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그 생명의 역사 가운데 우리의 모든 마음과 시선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살아나라고, 하나님 우리가 정말 살아나라고, 우리가 하나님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 그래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 생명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그 생명의 역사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그 생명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먼저 사랑해 주시고 날마다 그 사랑의 눈길로 우리 주목하여 하나님 베풀어 주길 원해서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그 시선을 기억합니다. 뽕나무에 올라가 있던 삭개오에게 사랑의 눈으로 바라보시며 이제 내려와라 삭개오야, 처음으로 그 이름을 불러주시고 세리장이 아니라 하나님 그 이름을 불러주셨던 예수님, 그리고 오늘 내가 너의 집에 거하겠다고 말씀해 주셨던 예수님, 하나님 우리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시고 무엇인가 해주기 위하였던 예수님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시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볼 뿐 아니라 하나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손과 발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손이 되고 주님의 발이 될 수 있는 역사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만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실 때 내가 이 세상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나 한 가지 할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너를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너를 사랑할 수밖에 없고 너를 아낄 수밖에 없다. 너는 나에게 심장과 같은 존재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가운데 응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임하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이 우리의 심장 되길 원하오니 주님 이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의 마음과 그 심장을 가지고 하나님 열방까지 나아갈 수 있는 역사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또 그 마음을 부어주시고 또 그 마음을 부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심장을 가지고 하나님의 손과 발 되어 살아갈 수 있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이것건대 그것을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결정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그 소중한 사람들 가운데 또한 땅끝에서 이미 수고하고 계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그 삶과 가정과 사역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